자, 이천이십사 년 일월 칠일 케이비 바둑리그에서 최고의 빅매치가 만났습니다. 신진서와 변상일, 변상일과 신진서, 한국 랭킹 일, 이, 이의 에이스 결정전이 만들어졌습니다. 지금 이 대 이인 상황에서 신진서와 변상일의 에이스 결정전 함께 하시죠. 참고로 변상일 선수는 에이스 결정전 여섯 번을 둬서 한 번도 진 적이 없고요. 전승이고요. 변상일, 신진서 선수도 딱 한 번 졌습니다. 오 승 일 패. 에, 에이스 결정전의 최고의, 에, 지금 최고로 좋은 성적을 보고 있는 두 선수가 만났고요.
권민호, 각동환님 구독 감사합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변상일 선수가 흑을 잡았어요. 자, 초속기전입니다. 각, 에, 바로 그냥 이십 초대로 바둑을 둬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변상일 선수가 두텁게 정리를 하고, 그러니까 날일자로 여기를 걸치니까 초반에 깜짝 놀랄만한 수, 깜짝 놀랄만한 수. 이 수는 진짜 놀랐습니다. 이건 AI 추천수도 아니었고요. 갑자기 여기를 걸쳤는데 여기 날일자 두는 거 너무 뜻밖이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많이 안 떨어져요. 예, 크게 안 떨어집니다. 예, 변상일 선수가 좀 연구된 수가 아닌가 싶은데, 자, 이러니까 신진서를 또 뭐 기다렸다는 듯이 대사정석을 씌워갔고요. 자, 요 형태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그냥, 예, 초반부터 그냥 치고 받는 거예요. 자, 이제 날일자, 요게 아주 조, 중요한 수입니다, 여러분. 요거 하나만 보여드리면 이거 밀면 큰일 나요. 무심결에 밀었다가는 백이 쭉쭉 민 다음에 여기를 젖히고 이 단 젖혀버리면 이거 초반에 바둑 잘못하면 끝납니다. 예, 끊으면 이, 이게 죽잖아요, 귀가. 예, 그래서 이게 원래는 뭐 되게 뭐 이런 데를 젖히고 막 여길 끊어놓고 막 이런, 이런 게 있는데 흑이 별로 좋지가 않아요. 예, 이 변화는 모르, 모르셔도 됩니다. 왜냐면 이 형태에선 날일자가 정수기 때문에. 뭐가 다르냐면 이건 항상 아셔야 되는 게 축머리가 관계가 있습니다. 여길 뒀을 때 이걸 두면 젖혀서 안 되고요. 그냥 늘어야 돼요. 이 축머리가 좋을 때, 지금 현재 축이 흑이 좋잖아요. 예, 그땐 이게 가능한 겁니다. 축이 나쁠 땐 아예 이 정석을 두면 안 돼요. 흑이 안 좋습니다. 자, 이제 실전에 날일자를 두니까 쭉쭉 밀어놓고, 이제 축이 나쁘니까 이렇게 두는 겁니다. 밀고 젖혀서 선수 교환해놓고 여기까지가 지금의 거의 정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변상일 선수가 여기로 오니까 또 눈목자로 천천히 진행이 됐고요. 한 번 여기서 전투가 붙으니까 끝이 없어요. 예, 계속 붙습니다. 자, 두 점머리를 딱 두들기니까 지금 맘 같아서는 확 끊어버리고 싶은데 문제가 여기 끊기는 게 문제야. 예, 여길 치고 쭉 나간 다음에 이렇게 꼬부리면 이게 막상 여기를 들면 이렇게 둬서 이 죽잖아, 여기가. 예, 잡히니까. 그렇다고 여기를 두자니 넘어가서 이게 뭔가 확실하지 않죠. 자, 이러니까 변상일 선수가 예, 사전 공작을 합니다. 받아주면 이제 끊어서 싸우려는 거죠. 자, 그런데 신진서 선수가 하나 젖혀서 교환을 해두고, 사실 여기서 흑이 끊을 수 있었거든요. 예, 이제는 여기가 축이니까 견딜 수 있는데 한 번 더 간 거예요. 예, 응수를 하려고, 물어보려고. 근데 여기서 신진서 선수가 안 받아버립니다. 이게 좋았어요. 예, 안 받는 수가. 안 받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둬버리니까 그 다음에 끊었는데 막상 여기를 예, 같이 붙여가니까 흑도 모양이 별로 좋지가 않아요. 자, 그런데 여기서 변상일 선수가 이 밑으로 젖힌 수가 문제의 수였어요. 이걸로는 여기를 치받고 막을 때 젖히고 이 단을 젖히면 끊어놓고 이런 식으로 버텨갔어야 돼요. 이런 식으로. 예, 이 백도 약점을 만들어 놓고 싸웠어야 됩니다. 이러고 늘어서. 아, 이쪽을 늘어서. 흑이 싸울 수 있는 형태예요. 그런데 실전에 여기를 밑으로 그냥 젖힌 건 여기를 맞으니까 너무 아파요. 예, 지금은 이제 이었는데
여자친구 앰퍼샌드 브이아이브이아이제트님 구독 감사합니다.
여기 막는 거는 단수 쳐서 안 좋으니까 이건 이을 수밖에 없거든요. 이어서 진행인데 요 자체로 당했습니다. 이러고 딱, 예, 여기까지 이제 딱 늘어서 지-, 예, 이쪽을 먼저 가니까, 예, 이렇게 돼서 백이 좀 편해졌어요, 바둑이. 자, 이 상황에서 이제 여기까지 있습니다. 있고 호구치고 선수 교환을 해놓고 중앙을 지켜가면서 아무래도 백이 좀 편한 흐름이 됐어요. 자, 그런데 이 상황에서 여기 한 점을 단수를 치고 이제 이쪽을 단수 쳐서 일 단락이 됐습니다. 일단 지금 느낌은 약간이라도, 약간이라도 백이 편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이, 다 단수 치고 교환을 해둔 다음에 밀어서 갔는데 민수로는 사실은 날일자가 조금 더 낫습니다. 예, 약간은 변상일 선수가 좀 약간 느, 그 무거워요, 행마가. 예, 지금 삼 삼 뛰어들어간 게 정확한 타이밍이고요. 지금은 잡으러 가기는 좀 어려워요. 뭐 이런 식으로 잡으러 가는 건데, 예, 이게 주변이 아주 두터우면 이걸 잡으러 가는 게 원래 성립이 돼야 되는데 요렇게 잡으러 가야 되는데 끊었을 때 약점이 너무 많아서 이거는, 어, 흑이 잡으러 갈 수가 없습니다. 자, 결국 이제 패가 만들어졌어요. 이렇게 두고 단수 치고 패가 만들어졌고 백이 찌르는 패감을 썼는데 흑이 여기를 뒀고요. 근데 여기서 신진서 선수가 그냥 떼, 따낸 수가 실수예요. 예, 실수. 여기서 흑이 이걸 잡았으면 이 바둑 오 대 오가 되는 거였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자체로만 보면 무조건 백이 득이에요. 예, 전혀 백이 손해본 게 아닙니다. 근데 문제가 이 흑이 일의 자리에 돌이 오게 되면 이 돌이 움직일 수가 있어요. 이게 안 죽습니다. 장문으로 안 죽거든요. 끊고 이렇게 나가면 요게 요렇게 나가면서 여기가 단수가 되기 때문에 안 죽어요. 그래서 요 돌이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문제가 달라지죠. 여기선 백이 이득을 받지만 이 나가는 수가 생기면서 이 바-, 바둑이 백이 엷어지기 때문에 이랬으면 오 대 오가 되는 바둑이었어요. 하지만 신진서나 변상일이 모두 이 수를 찾지를 못합니다. 예, 그래서 그냥 패를 합니다. 이거 나가는 수를 생각을 못하니까 결국 이제 이렇게 찌르고 다시 패가 만들어져요. 이렇게 두고, 예, 때리니까 물론 여기서 백은 이렇게 끊어서 이렇게 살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너무 사는 게 두 집 내고 사는 거라 너무 괴롭잖아요. 그래서 신진서 선수도 계속 패를 합니다. 자, 변상일 선수도 악수 패감이지만 아낌없이 쓰고요. 여기를 이제 붙여가는 시-, 패감을 썼는데, 자, 이때 변상일 선수가 그냥 만족을 하고 때렸는데 이 수로는 암, 계속해서 버텼어야 돼요. 이 붙인 수가 일단 악수거든요. 자, 때리면 백은 백, 흑도 악수지만 흑도 같이 패감을 썼어야 됩니다. 이렇게 두고 때려서.
이렇게 되면 백도 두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여기 두는 게 다 악수라서 예, 오히려 약간이라도 백이 더 악수예요. 더 이득을 봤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변상일 선수가 만족을 해버렸는데 바둑은 만족할 만한 형세가 아니었습니다. 예, 여기서 이제 붙이고 나갔는데 막상 늘어가니까 이제 여기서 이 변상일 선수가 이걸 늘고서 이렇게 틀어 막았는데 이 수가 사실상 예, 이 바둑을 지게 만든 예, 결정적인 뭐 패착이라고 봐야 됩니다. 지금은 여기를 젖혀야 돼요. 젖히고 젖힐 때 또 한 번 이 단을 젖혀야 됩니다. 그래서 백이 일로 끊고 일로 두면 이 한 점은 버리더라도 여기를 단수 쳐서 이으면 또 다시 밑으로 공격할 수가 있고요. 때리게 되면 그러면 중앙으로 씌워서 이런 식으로 중앙을 틀어 막아놨어야 됩니다. 물론 백도 살죠. 근데 흑도 중앙을 깔끔하게 막아놓고 그리고 나서 이제 이쪽을 민다거나 해서 큰 자리를 차지해 갔으면 바둑은 불리하긴 하지만 아직 긴 바둑이었어요. 근데 실전에 변상일 선수가 이걸 는 수는 막상 계속 미니까 이게 막히지가 않아요. 이제 와서 젖히고 뒀지만 이제는 모양이 달라졌어요. 예, 이건 변상일 선수답지 않은, 예, 답지 않은 실수입니다. 이게 안 되잖아요. 이걸 막아도 끊으면 이게 여기 수상전이 안 되죠. 이 백은 거의 안에서 살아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결국은 이걸 나갔는데 여기를 하나 찔러 놓고 이 끄는 수가 또 기가 막힌 타이밍입니다. 지금은 이을 수밖, 여기를 이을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나가니까 이젠 여기를 둘 수가 없어요. 여기 뒀다간 백이 이걸 늘어서 이쪽이 정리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변상일 선수도 지금 축이 안 됩니다. 거기다가. 예, 이 단수치는 축이 안 되기 때문에 일로 쳤는데 쭉 나간 다음에 자체로는 세 점이 잡혔어요. 이게 잡히진 않습니다. 여기를 또 쭉 나가면 이 양쪽이 맞복이라 백이 안 돼요. 근데 신진서 선수가 아주 알기 쉽게 하나 밀어서 교환해 준 다음에 이거를 바로 잡으러 가니까 이쪽 흑이 아주 곤란해졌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일단 변상일 선수들 일단 묘수를 둬요. 이 붙인 수. 기가 막힌 수입니다. 일단은 여기를 다 교환을 해버리고 가면은 당연히 그냥 늘어서 받으면 그만이잖아요. 근데 이걸 안 하고 먼저 붙이니까 이게 이제 늘게 되면은 이제 이렇게 느는 게 아니라 이제는 여기를 두고 뭔가 이런 식으로 행마를 할 수 있으니까 이쪽이 훨씬 낫죠. 또는 뭐 젖히고 이렇게 패 모양을 만들더라도 훨씬 모양이 좋죠. 자, 그러니까 신진서 선수도 여기서 늘어서 판단을 했는데 늘 때는 또 끄는 수가 더 좋은 수입니다. 자, 여기서는 변상일 선수가 아주 기가 막히게 두고 있어요. 이걸 단수치고 뚫고 나가는 게 좋은 행마고요. 자, 여기까지 완벽했는데 여기서 변상일 선수가 이 그냥 넘어간 수가 변상일답지 않은 수입니다. 이 수는 여기를 먼저 찔렀어야 돼요. 지금은 안 막을 수가 없죠. 늘게 되면 여기 나와서 끊어서 죽으니까 이거를 막게 한 다음에 뒀어야 돼요.
이게 많이 달라요. 일단 실전처럼 막히는 형태도 안 나오고 이거는 끊고 끊으면 수가 되니까. 그래서 백이 여기를 늘어야 되는데 이거는 일단, 일단 느는 순간 이쪽으로 이으면 집이 나 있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이제 집을 뭔가 만들 수가 있고요. 이쪽에서. 뭐 이 교환을 하지 않고 그냥 가더라도 실전이랑은 많이 다릅니다. 중앙 쪽이 많이 달라요. 중앙 쪽이. 실전은 이걸 그냥 넘어갔기 때문에 이제는 흑이 백이 이렇게 틀어 막은 다음에 이제 찌르면 백이 늘어버리죠. 수순이 하나가 아주 큰 수순 하나를 놓쳐버렸어요. 변상일 선수가. 자, 이렇게 되면서 이제 아주 곤란해졌죠. 자, 여기서 여기를 교환을 하고 이제 안에서는 살 수가 없어요. 이 후수한 집이라. 그래서 이제 이쪽에다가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해볼 수 있는 게 여기밖에 없죠. 이제 이쪽을 뚫고 나옵니다. 늘게 되면 <laughs> 지금은 나와서 끊어서 중앙을 어딘가를 받으면 여기를 끊고 나가는 게 있습니다. 자, 이거는 수가 돼요. 이렇게까지 된 다음에 여기를 단수 치면은 수가 나죠. 그렇다고 백이 여기서 이런 데를 뭐 지키거나 단수를 치게 되면 나가는 게 아니라 여기를 끊어버립니다. 나가면 나가서 같이 끊어지잖아요. 이건 수상전이 되니까 이건 백도 떨리죠. 자, 그러니까 신진서 선수도 이렇게 안 두고 여기를 먼저 둡니다. 그러니까 이런 게 신진서의 강점이에요. 예. 완급 조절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살려줘도 이걸 잡으면 내가 이기니까 어렵게 둘 필요 없다는 겁니다. 변상일 선수도 다 버티죠. 나가고 여길 끊으니까 이게 이제 이런 끄는 수가 무슨 뜻이냐면 여기를 단수치거나 늘거나 하게 되면 이제는 여기를 이런 데를 둬서 잡으러 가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를 나와서 이런 데를 끊어도 이제는 얘기가 다른 게 이젠 여기를 솔솔솔 기어 나오면 이걸 막을 방법이 없어요. 예, 그래서 이런 거를 교환을 해두는 겁니다. 봉쇄가 안 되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걸 끊었는데 신진서 선수가 그냥 나갔단 말이에요. 그 여기를 단수치고 여기서도 이제 그냥 나가니까 여기서도 이 다른 데를 두면 이게 막히면 죽으니까 결국 이걸 단수 쳤는데 막상 나가니까 이게 축장문이 안 됩니다. 변상일 선수가 굉장히 곤란해졌죠. 그래서 실전에 이제 장문을 씌우고 이제 여기서부터는 필연이에요. 이렇게 두고 단수 치고 있고 여기서 흑이 이거를 두면 수상전은 빨라요. 그런데 이걸 안 두는 이유가 뭐냐면 이 자체로는 수상전은 흑이 빠른데 문제가 이렇게 깔끔하게 막혀버리면 이 흑이 빵 때림을 하고도 잡힙니다. 여기까지가 선수기 때문에 이 자리까지가 선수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이 돌이 갈 곳이 없죠. 예, 밑에는 후수한 집이고 빵 때림 하고도 죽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둘 수가 없어서 여길 이은 수가 일단 좋은 수고요. 그 다음에 끄는 거 좋은 타이밍에 수죠. 다른 데를 두면 여기가 죽으니까 예, 흑이 백이 일로 받았단 말이에요. 그때 끊어 여기를 여기까지는 변상일 선수가 잘 뒀어요. 근데 이 장면에서 이 한 칸 띈 수가 글쎄 뭐 패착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좀 더 백을 괴롭힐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 수로 정수는 어디였냐? 여기를 끊고 이걸 뒀어야 돼요.
이게 흑이 가장 에, 버틸 수 있는 가장 좋은 수였어요. 만약에 백이 여기서 이런 데를 붙여서 두잖아요. 그러면 여기를 계속 두는 게 아니라 여기 둘 수는 없습니다. 여기는 흑이 여기서 이제 이쪽을 잡으러 가요. 자, 그랬을 경우에 이제 똑같은 형태가 만들어집니다. 요렇게 되는데, 자, 이거는 이 삼과 사의 교환이 돼 있어서 이제는 이 흑이 죽지를 않아요. 나가는 건 뚫어서 안 되고, 아까처럼 호구를 쳐도 이제는 여기를 두게 되면 여기까지가 선수거든요. 이건 흑이 살아있습니다. 때릴 때 이렇게 두면 그냥 연결이 돼버려요. 연결이 아니더라도 그냥 여기를 두면 안에서 살죠, 흑이. 완전 다르죠, 모양이. 그래서 지금 만약에 이렇게 삼으로 두게 되면 백도 정수가 뭐냐면 백도 여기서 이걸 나가는 수가, 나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때 흑이 같이 이쪽을 뚫으면 이때 여길 끊어요. 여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단수 치고 여기를 연결해야 되잖아요. 그때 그냥 여기를 치고 그냥 때리, 때리면 이 양쪽이 흑이 걸려가지고 흑이 양쪽을 다 살릴 수가 없습니다. 예, 이거 나가면 여기 막혀서 죽고, 이거 나가면 여기 막혀서 죽고, 미치는 거죠, 흑이. 그래서 흑도 여기서 최강은 이렇게 둬야 돼요. 여길 둬서 연결을 해야 됩니다. 단수를 쳐도 이걸 잇는 거예요. 그리고 막을 때 다른 데를 두면 안 돼요. 이런 데 뒀다가 이게 둬서 수상전이 죽고요. 뭐 이런 데를 뒀다가도 여기 먹여치고 나가면 이게 수상전이 잡긴 잡는데 이 요석이 떨어지니까 이건 뭐 말짱 도루묵이죠. 그래서 흑도 최강이 뭐냐면 여기를 그냥 이어버리는 거예요. 이게 일단 최강의 수입니다. 백이 나가면 그때 붙여서 잡는 거죠. 수, 수가 빠르죠, 흑이. 어차피 여기는 나가봤자 수가 늘어나지 않는다 이겁니다. 자, 이게 가장 어려웠는데 이렇게 뒀으면 백도 여기를 붙여서 이제는 이쪽에서 수를 늘립니다. 흑이 여기를 받으면 여기를 나가서 이 수상전이 되는데 자체로는 이쪽은 흑이 잡아요. 그런데 이렇게 되면 백이 수가 생각보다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이제 중앙 쪽을 또 흑이 다 메꾸고 들어가면서 수를 메꿔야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수가 굉장히 많아서 결론은, 결론은 흑이 안 된다라는 게 결론이에요. 결론은. 그렇지만 이렇게 뒀으면 좀 어려웠다는 얘기죠. 예, 신진서 선수도 시간이 없었기 때문에 변상일 선수가 이 입구자를 찾았으면 어떻게 됐을지 몰랐다. 그런데 변상일 선수가 여기를 그냥 한 칸 뛰는 바람에, 자, 이것도 사실 백이 이걸 그냥 단수 치고 나가주면 그때 여기를 딱 잇겠다는 얘기였는데 신진서 선수가 여기서 아, 이걸 노타임으로 두거든요. 이 끼운 수가 결정타입니다. 예, 이 바둑에 아, 이건 또 너무 소름 돋는 수예요. 지금 끼우니까 안 받을 수가 없잖아요. 실전은 늘어서 받았는데 단수를 치더라도 여기를 치면 따낼 때 이걸 잇게 되면 이게 그냥 죽어요. 예, 수상전 여기가 죽는단 말이에요. 한 수 부족으로.
여기서 이걸 단수 칠 때 못, 안 받는 건 이거 때려서 여기가 죽으니까 뭐 양쪽이 살릴 수가 없는 거죠. 이 끼운 수가 기가 막힌 타이밍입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어쩔 수 없이 여길 늘었는데 이제는 여기 단수 치고 여기를 입구자로 나갔지만 이게 지금 여기를 못 받아요. 때리는 순간 이걸 나가고 막으면 흑이 죽기 때문에 중앙을 나갔는데 여기 하나 찔러 놓고 그 다음에 한 점을 때리니까 갈 곳이 없죠. 예, 완전 완전 걸렸어요. 지금 중앙이. 이런 데를 나가도 여기 여기가 다 선수기 때문에 예, 그냥 이렇게 틀어 막으면 갈 곳이 없죠. 실전에 변상일 선수가 장문을 씌워갔지만 여기를 두 번 찌르고 흑이 막을 때 예, 백이 여기까지 그냥 철주를 박아버렸습니다. 사실 이거 마지막 수로는 여기를 둬도 사실은 되는데 예, 뭐, 뭐 신진서 선수는 그럴 필요가 없다 이거죠. 그냥 여기를 중앙을 버리고 여기를 지켜버렸습니다. 자, 이 순간 이 거대한 흑대마가 다 죽었어요. 실전에 결국은 몇 수 더 진행이 됐지만 요 상황에서 변상일 선수가 항복 선언을 했습니다. 신진서와 변상일 선수의 하이라이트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